예, 손님 가시죠.
선배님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동킥보드로 운전일하는 주대성입니다. 오늘은 이제, 이제 저희 집에서 출발하려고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집에서 이제 차 한잔 하면서 마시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냐? 스타야? 스타 손? 거기는 안 돼. 안, 아까 손 했으니까 이거 줄게. 자. 네, 요거 잡았습니다. 잡, 잡았고요. 동탄 가는 건데 오만 원이어가지고 딱 좋습니다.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야! 드디어 제 킥보드에 크락션이 생겼어요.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이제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요, 이제.
유튜버 아니시죠? 맞죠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와우, 대박이시네요.
처음 뵙겠습니다.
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예 아닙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사장님, 트렁크 좀 실어도 될까요?
다 싫어도요.
그래요?
네, 네.
예, 손님 가시죠.
선배님 수고하세요.
죄송한데 좀 바쁜 시간대라 가지고 여기서도 한 십오 분 넘게 기다렸거든요.
예, 그럴게요.
예.
예.
네, 여기로 가면 될까요, 손님? 잠시만요. 네. 예, 아이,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이거. 이거 잡을까요? 콜이 엄청 많아가지고 요거 잡았거든요, 지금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아. 조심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소하동에 콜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제 생각에는 지금 놓치면은 다 놓치거든요. 일마을이라고 있어요. 엄청 적체돼 있을 거예요. 지금 생각은 제일 가깝고 효율적인 건 요거거든요. 삼십칠 분밖에 안 걸리잖아. 음.
얼마나 걸릴까요?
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네, 가서 뵙겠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
안전운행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예, 안녕하세요, 손님. 저희 김포 가세요. 저희 트렁크에 저거 좀 실어도 될까요?
네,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고촌 힐스테이트에 왔습니다. 일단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첫 손님이 주셨던 판타. 아, 판타 맛있네요. 저희 집까지는 빨리 가면 사십 분, 늦으면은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냥 저희, 저희 집까지는 킥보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